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은 권총 일천억 사건 관련 CCTV 공개하라. 네, 이 경찰은 지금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거짓 신인은 유튜브 채널에서 네, 본인이 일천억, 뭐 몇천억 뭐 이러면서 이런 얘기들을 떠들어대면서 누군가 뭐 협박을 했다, 뭐 오천억 내놔라, 삼천억 내놔라, 이천억 내놔라, 천억 내놔라, 오백억 내놔라, 그리고 건물 두 채 내놔라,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어요. 또한 에, 방송에서는 권총을 누가 들고 와서 몇천억 내놔라 또 이런 얘기들을 해댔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태형 감독님에 대해서 양주경찰서에다가 이걸 고소 고발을 해놓은 상태인데, 뭐 살인미수라든지 또는 일천억을 권총을 들고 와서 요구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씨씨티비만 공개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찰 입장에서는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경찰은 당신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 일천억 권총이라 그러면 엄청난 사건인데 이거 왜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않았냐? 그리고 어, 그 고소를 한 게 사 개월 이후인데 그 왜 사 개월 이후에 고소 고발을 했냐? 그리고 그 당시에 일일이가 왔는데 왜 되돌려 보냈냐? 이것만 봐도 이게 지금 실체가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을 금방 알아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경찰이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크게 인식하지 않는다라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고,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권총 일천억 사건 관련해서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않은 점, 공개하지 않은 점, 이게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 김태형 감독님 입장에서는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당당하게 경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진술보다도 씨씨티비를 확보해서 씨씨티비를 열어보면은 그게 답이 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당당하니까 그렇게 얘기하겠죠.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그 거짓 신인 그 시설에 갔다 간 사진을 찍은 것을 보여주면서 확보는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실정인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거짓 신인 측에서는 누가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하면서 이거를 언론에 지금 계속 흘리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요. 참 앞뒤가 맞지 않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권총은 어디 있고 일천억 이런 사건은 아마 초유의 사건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가 일천억을 요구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나요? 그동안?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에, 대한민국에서 이 거짓 신인이 그동안 물의를 일으킨 걸 보십시오. 거짓말로 어? 누구랑 결혼하기로 했다 그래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고, 또 거짓말로 계속 재판받다가 반성문 쓰고, 그리고 혐의 인정하고 범행 자백하고, 이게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뭐 공중부양이다, 뭐 또 축지법이다, 이거 다 털어먹고 이제는 재림예수다, 어? 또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뭐 백궁에서 자기가 왔다 그러면서 또 무슨 외계인 흉내를 내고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자는 거짓말로 성을 쌓아왔고 거짓말로 계속 물의를 일으켜 온 자다라는 것을 경찰 검찰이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검찰에 송치가 됐는데 특수협박이다. 그리고 김태현 감독님 입장에서는 나는 폭행을 당했다. 그래서 그 폭행을 당하는 상황에서 가스분사기를 꺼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폭행을 당한 그 상황, 그리고 폭행을 한 자 같은 경우도 검찰에 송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검찰은 두 개의 송치된 사건을 비교해 보면은 여기에 지금 무슨 비밀이 담겨 있는지를 금방 추리해낼 수 있을 거다, 저는 생각을 하게 되고, 양주경찰서는 씨씨티비, 씨씨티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거짓신인은 씨씨티비를 당장 공개해야 할 것이다. 이 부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